왜 곡성의 토란이 이렇게 유명하고 토란이 우리 몸에 또 그렇게 좋다고 하잖아요. 근데 우리가 토란을 먹을 때 토란국 말고는 뭔가 뭐 요리로 먹어본 기억이 잘 없어요. 근데 이렇게 맛있게 쉽게 토란을 먹을 수 있도록 이 제품 만들어주신 우리 생산자분, 오늘의 주인공 모셔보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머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한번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가랑드의 생산자분이십니다.
안녕하세요. 곡성에서 토란 파이만주를 생산하고 있는 수상한 영농조합법인의 대표 노계숙입니다. 인사드립니다.
오, 어머나, 이렇게 또 젠틀하고 굉장히 상냥한 어투로 우리 시청자분들께 인사를 해주셨는데요. 어떻게 이 우리 토란 파이 만주를 만들게 되셨는지 그게 제일 궁금해요.
제가 학교를 곡성에서 나와 태어나서 이제 자란 곳인데요. 아이들이 다 크고 나서 귀향을 하면서 준비해온 것이 문화관광 해설사였어요.
네.
관광 해설사를 통해서 곡성을 자랑하고 홍보하고 싶었는데 그분들이 해설사인 저에게 곡성에 처음 왔는데 뭔가 특별한 것을 좀 사가고 싶다, 선물할 만한 게 없냐고 말씀을 하셨을 때 제가 생각나는 게 없었어요.
음. 음.
목마른 사람이 원래 우물을 파는 거잖아요. 네, 필요를 느낀 제가 주민들하고 함께 한번 특별한 어떤 특산품을 만들어 보자.
네. 음?
그래서 공부를 하고 고민을 하고 하다가 만들어진 토란 파이 만주입니다.
<gasps> 예. 그게 바로 요거란 말씀이시잖아요. 그렇게 공부하고 연구하고 내가 진짜 우리 곡성의 특산품을 하나 누군가에게 손에 쥐어서 보내야 하는데 하는 그 약이 오르는 마음으로 만드신 요 제품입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드셔보세요.
잠깐만요. 이 페스츄리. 여러분 소리 들리나요? 아니, 저는 만주라는 이름을 들어서 사실은 겉이 약간 그 눅눅한 빵 같은 게 만주잖아요. 왜 이렇게 바삭바삭하죠?
지금 겉피는 보시다시피 페스츄리예요. 예, 유기농 흑미를 이용해서 토란 모양과 토란 빛깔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유기농 흑미로 한 켜 한 켜 접어서 페스츄리를 만들었어요.
우와, 아니 근데 왜 흑미로 이걸 만드신 건가요?
흑미로 만든 이유는 사실 토란 하면 연세 드신 분들은 많이들 아시는데 젊은 분들은 토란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맞아요.
그래서 아, 곡성에서 토란이 많이 나오는데 토란이 요렇게 생겼구나. 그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흑미를 이용을 했습니다.
아, 그러면 토란의 생김새를 이렇게 표현하고자 흑미를 이용하신 거구나.
맞습니다.
이야,
생김새도 그렇고 빛깔도 그렇고요.
어머나, 이 빛깔과 진짜 토란같이 생겼잖아요, 여러분.
네,
이거 한번 보세요. 정말 너무 예쁘죠? 토란을 모르셨던 분들도 토란이 뭐예요 하면 요거 딱 보여주면 이게 토란이에요 하면 되겠어요. 그 정도로 싱크로율이 굉장히 100%인데요.
맞습니다. 네.
토란이 여러분 들으셨죠? 전국의 생산 70%를 바로 이 곡성에서 하고 있다는 점도 같이 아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네, 곡성하면 토란.
토란 하면 토란 파이만주.
맞습니다. 아, 그럼요, 그럼요.
네, 꼭 기억해 주세요.
야, 음, 음, 네.
토란에는요, 뮤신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뮤틴이라고도 얘기를 하는데요. 그 뮤틴은요, 위와 장을 부드럽게 감싸서 위 점막을 보호를 해주고요. 소화 흡수에 아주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거기에 또 한 가지 있어요.
네.
현대인들은 특히 요즘 코로나로 인해서 지금 굉장히 힘들어들 하시잖아요.
음, 아, 맞습니다.
혹시 멜라토닌이라고 들어보셨어요?
오, 그럼요.
천연 수면 유도제라고 불리는 것이에요.
음, 네.
이 토란에가 그 멜라토닌이 듬뿍 들어있습니다. 그 뮤틴 성분과 멜라토닌 성분이 현대인에게 필요한 그런 영양 성분을 그대로 공급을 해주고요.
음, 음,
이제 멜라토닌에 대해서 한 가지 더 부연을 하자면 어린 아이일 때는 멜라토닌이 생성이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그런데 어른이 되어가면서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멜라토닌은 더 이상 생성이 되지 않습니다.
음, 음,
체외에서 공급을 해줘야 되는데 가장 좋은 방법이 토란을 드시는 거.
음,
더 맛있게 드시는 방법이 토란 파이만주를 드시는 거.
음.
<laughs> 그렇습니다.
정답, 정답.
<laughs> 네.
어머, 정답입니다, 여러분. 뮤신이라는 성분이 있어서 우리 소화 기능에 굉장히 큰 도움을 주고요. 그리고 멜라토닌이 있기 때문에 피부나 면역력 그리고 수면을 유도하는 그런 성분들이 있잖아요. 굉장히 몸에 좋은 그런 식품입니다.
이제 토란은 1년 중에 가을에 수확을 합니다. 추석 무렵에.
아,
그거를 1년 동안 쓸 수 있도록 가공을 해놔요.
네.
근데 저희들이 이제 생각한 거는 이 몸에 좋은 토란, 곡성에서 많이 나는 토란을 많이 먹을 수 있는 방법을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많이 맛있게 먹으면 더 좋겠구나.
그럼요. 제가 하나하나 뜯을 때마다 이 포장지를 정말 유심히 봤는데 여기 지금 보시면 뭐라고 적혀 있냐면 푸른 하늘을 비추는 물과 녹색빛 청량함을 가진 물. 이게 바로 아까 뭐였죠?
가랑듭니다. 네.
가랑드라는 그 뜻이었고요, 여러분. 이 비니 또 여기 보시면 가랑드는 경험으로 당신에게 알립니다라는 문구가 써 있어요. 가랑드는 경험으로 당신에게 알립니다라는 문구에 담긴 뜻이 있을까요?
사랑하는 곡성을 제가 홍보를 하고 많은 분들에게 알리는 데 기여를 하고 싶어서 문화관광 해설사를 했는데요. 곡성 특산품으로 오시는 분들 모두 모두가 손에 하나씩 뭔가를 들고 갔으면 좋겠다 싶었는데 토란 파이만주를 들고 가시길 원하는데요. 이 가랑드는 경험으로 당신에게 알립니다.
아, 네.
그러잖아요. 토란 파이만주 한번 드셔보세요. 이 맛경험을 통해서요, 당신에게 알립니다. 곡성을 알리고 싶었습니다.
<gasps>
곡성 하면 토란, 토란 하면 토란 파이만주, 거기에 가랑드가 있다는 거 기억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강낭콩, 아몬드 가루 그리고 국내산 곡성의 명품 토란을 넣어서 만든 앙금이 가득가득 들어있어요.
곡성을 방문해 주셔서 우리 토란 파이만주를 드셔보신 분들이 어? 토란 파이만주 먹으러 곡성에 한번 가볼까? 곡성에 오셔서요. 기차마을도 보시고 장미에도 취하시고 토란 파이만주 그 향에도 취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감사합니다. 시간 동안 또 이 현장에서 함께 소통을 했는데요. 저희 방송 우리 6차 산업 전문기관 우리 농가소득 향상을 위해서 항상 노력해주시는 남도인이 함께하기 때문에 이렇게 좋은 구성, 좋은 가격이 가능하고요. 오늘 이곳 여러분 곡성에 원래 5월에 축제가 열리잖아요. 장미축제 현장이었는데요. 코로나19로 비대면으로 이렇게 live commerce로 진행하게 됐습니다. 근데 그 덕분에 여러분과 안전하게 소통하고 이렇게 좋은 제품까지 소개할 수 있어서 제가 정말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여기까지 여러분께 생산자와 소비자를 연결하는 여러분의 쇼호스트 연연이 김수연이었고요. 여러분 다음엔 또 얼마나 맛있고 얼마나 건강한 제품으로 찾아뵐지 제가 또 기대가 됩니다. 다음 방송 우리 4시에 또 있잖아요. 4시에는 또 다른 맛있는 우리 제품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4시에 다시 뵙겠고요. 여러분 한 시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구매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수고하셨습니다. 우! 감사합니다. 와, 이거 진짜 바삭해, 근데 진짜. <gasps> 어떻게 겉이 이렇게 바삭하지?